어이, 그럼 다음에 다시 실례하겠습니다.
저 이토노코 형사님!
<laughs>
무슨 일이신가요? <laughs> 사직서 내지 말고. 마침내.
와, 드디어 이 음악을, 이 브금을 들을 수 있게 됐어.
와, 모든 것이 끝났어.
어?
아카네?
왜 그러냐?
너는 표정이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어째서 그런 슬픈 얼굴을 하고 있는 거야? 분명히 언니는 완전히 무죄 판결을 받은 건 아니지만 적어도 저지르지도 않은 살인 용의만큼은.
그것 때문이 아니에요. 아까 재판이 끝났을 때 역시 아야사토 치히로 씨가 인정할 만합니다. 정말로 고마워요, 나루호도 씨. 그리고 미츠루기 씨. 지난 3일 동안 당신은 저와 같은 괴로움을 겪었어요. 열심히 해주셨군요. 아, 지한테는 얘기 안 했다고? <laughs> 저도 열심히 했는데 언니 저에게는 아무 말도 해주지 않았어요.
<laughs>
실례. <laughs> 아, 데자뷰.
또 이 타이밍에.
실례합니다. 데자뷰. 아, 저... 어이, 그럼 다음에 다시 실례하겠습니다.
저 이토노코 형사님! 무슨 일이신가요?
<laughs> 어떻게 토시 하나 안 틀리고. <laughs>
<laughs> 저기 이토노코 형사님 무슨 일이신가요?
잠깐만, 나 저 배가 너무 아파요. 아, 눈물 나.
아니 저기 그게.
이렇게 긴 것까지도 맞출 수 있다니. 당신들 진짜 일부러 자꾸 이러는 거 아닙니까? 현직 형사를 심부름시키게 만들고 와보니 또 이런 분위기 라고 지난번에 이어 또 말해봤습니다. <laughs> 저 또 언니의 심부름인가요? 아니, 이번만은 조금 다릅니다. 근데 얘도 그럼 복직되지 않을까? 뭐랄까, 어떤 의미에서는 당신의 심부름입니다. 제 심부름? 당신을 위해서 모시고 왔습니다.
오.
오!
언니!
괜찮습니까? 일단 토모에 씨는 아직 구속 중인데요.
그지? 모두에게는 비밀입니다. 아카네, 너에게 한마디 사과해두고 싶어서. 괜찮아, 별로. 나는 신경 쓰지 않으니까.
아까 엄청 신경 썼으면서.
2년 전에 그때. 태어나서 처음으로 나는 아무것도 생각할 수가 없었어. 비명을 지르고 싶은 마음을 억누르고 오로지 하나뿐. 너를 말려들게 하고 싶지 않아. 그것만이 머릿속에 맴돌았어. 언니. 그래서 간토의 힘을 빌려서 진실을 숨기려고 했어. 그것이 너를 위한 길이다. 줄곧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어. 하지만 그렇지 않았어. 나는 틀렸던 거야. 어? 그 사건이 끝나고 나는 변했어. 변하지 않으면 지난 2년 동안 도저히 견뎌낼 수 없었으니까. 네가 슬퍼하고 있었던 것도 잘 알고 있었어. 하지만 그런 너를 나는 마주볼 수가 없었어. 왜냐하면 나는 무서웠어. 너의 그 눈을 보는 것이, 너에게 진실이 알려지는 것이 두려웠어. 그렇지만 언니는 나를 위해서... 아니야. 나는 그때 너의 마음에 눈을 감았을 뿐. 진실을 감추는 것은 너를 속이는 것에 지나지 않았어. 언니... 정말 바보 같아. 이제서야 겨우 깨달았어. 아카네, 미안해. 부탁이야, 언니. 사과는 하지 말아줘. 왜냐면 난 정말 기쁘니까. 아, 언니는 역시 내가 잘 아는 예전의 착한 언니였어. 난 믿고 있었어. 언젠가 반드시 돌아와 줄 거라고, 이렇게. 오, 감동이군요. 아카네.
오, 이렇게 따뜻하게.
오.
과거를 바꿀 수는 없다. 그리고 잘못은 속죄해야만 한다. 그러면 어째서 속죄해야만 할까? 그건 분명히 그 앞에 아직 길이 펼쳐져 있으니까. 과거를 단절하고 이번에야말로 앞을 보고 걸어나가기 위해서.
두 사람을 보면서 나는 그렇게 생각했다.
나루호도 씨, 이토노코 씨. 예, 예. 정말로 고마워요. 또 언젠가 다른 곳에서 반드시 또 만날 수 있을 거예요. 그렇지요? 미츠루기 씨? 어?
에? 미츠루기?
그런 곳에 숨어있지 말고 나오세요. 숨어있었냐? <laughs> 어디에?
대체 어디에 숨어 있었던 거야?
그니까 한마디라도 꼭 축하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좀 진보했다 얘. <laughs> 고마워요.
나한텐 뭐 할 말 없냐?
감사합니다, 미츠루기 검사님. 그럼 그게 실례한다. 아, 자식.
야, 자식.
<laughs> 그래도 야, 저렇게 건넬 수 있는 거에 좀 많이 성장했네 얘. 원래 그 전에 막 우와 이럴 때 이랬는데 얘가.
그래도 우오 <laughs>
이번 사건 괴로워할 필요는 없어요, 미츠루기 씨.
간 거 아니었어? 아니.
<laughs> 가다 멈췄나 봐. 잘못했던 건 우리들이지 당신이 아니에요. 치유. 이미 늦었다. 누가 뭐라 해도 나는 깨달아버렸다. 내 자신이 범한 잘못. 그것은 바꿀 수 없다. 미츠루기 검사님. 그리고 나는 두려운 거다. 청장이 말한 그 말. 같은 냄새 난다고?
너는 증오하고 있을 거야. 범죄자를 어쩔 수 없을 정도로. 나는 알 수 있어. 너에게는 나와 같은 냄새가 나니까 말이야.
차라리 욕을 해라.
심한 말. 언젠간 너도 알게 될 거야. 반드시. 단신으로 홀로 녀석들과 싸우기 위해서는 무엇이 필요한지를 말이야.
뭐가, 맞아. 나는 범죄자를 증오하고 있다. 인생을 걸고 그들과 싸울 작정이었다. 홀로 범죄와 싸우려면 무기가 필요하다. 두려운 일이지만 예전부터 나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
그랬구나.
어쩌면 언젠가 나도 똑같은 짓을. 그렇게 생각하면 이대로 검사를 계속할 수가 없어. 미츠루기 씨, 어째서 모르는 걸까? 간토 카이지도 당신의 스승 카르마 고오도.
두 사람 모두 존경받아 마땅한 정말로 훌륭한 전사였어요. 하지만 그들은 어느 한 점이 잘못되어 있었던 것이죠. 그건
주인공의 친구가 아니었죠. 아니.
홀로 범죄와 싸우기 위해서는 무기가 필요하다. 분명히 그럴지도 몰라요. 하지만 잘 생각해보세요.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그거 봐, 나 있잖아, 나.
<laughs> 변호사 친구가 있잖아, 너는. 이번 법정만 해도 그래요. 당신과 나루호도 씨. 두 사람이 있기에 처음으로 성립한 증거가 있었잖아요. 그렇지요? 나루호도 씨?
에, 아, 예! 뭐였더라?
뭐였더라? 아, 진짜 뭐였더라? 잠깐만. 저장. 한번. <laughs> 잠깐 저장. 나루호도 씨, 미츠루기 씨에게 보여주죠.
미츠루기와 나 혼자서는 찾을 수 없었던 증거라면?
아! 이거 아닐까요?
이거?
이 뭐 미츠루기가 가지고 있었던 걸 우리가 찾아온 거로 합친 거잖아요.
야, 너와 내가 맞춘
퓨전!
사원의 <laughs>
사원의 리스트, 증거품 리스트 조각. 퓨전! 이것은 내가 그린 그림?
모든 반격은 여기서 시작되었어. 네가 가지고 있던 리스트와 내가 발견한 리스트. 어느 한쪽이 빠지면 이 그림은 완성되지 않았어.
그것은 분명 우연이 아니에요, 미츠루기 씨. 운다.
쟤 운다, 운다, 운다.
운다, 운다, <laughs> 운다. 슬슬 헤어질 시간이다.
야, 너 눈가가 좀 촉촉해진 것 같다?
미츠루기 검사님.
울지 마, 울지 마.
마, 울지 마. 그러면 <laughs> 나는 신뢰하도록 하지. 정리할 것이 남아있거든. 호우즈키 수석검사. 그러면 안녕히. 오, 울러간다 쟤.
미츠루기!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야?
울지 마.
알고 있겠지? 이번 사건 검사로서의 너 자신을 살리는 것도 죽이는 것도 결정할 수 있는 건 너밖에 없어.
그래, 알고 있어. 너에게 감사의 말을 전한다, 나루호도.
어.
<laughs> 남은 것은 내 자신의 문제다.
미츠루기, 법정에서 기다리고 있을게.
그럼 실례하지.
기다리고 있을게. 야, 울지 말고.
그러면 저도 슬슬 돌아가 보겠습니다. 응, 나 만나러 갈 테니까. 서로 더욱더 공부해야 할 거야. 그런 의미에서 이건 너에게 주는 선물이야. <laughs> 저쪽 시리즈 좋아하시는군요.
응, 저 병아리 그려져 있는.
<laughs> 귀여워. 저기 옆에 저거 가루 있는데. 알기 쉬운 과학수사 입문? 내가 처음 샀던 책이야. 잘 읽어두렴. 고마워 언니. 열심히 공부해둘게. 계속 웃으시는.
이렇게 또 하나의 사건은 막을 내렸다. 하지만 나는 믿고 있다.
훈훈.
아카네와 토모에 씨. 두 사람의 이야기는 분명히 이제부터 다시 시작될 것이다. 그리고 나도 내 자신과 재회의 이야기를 향해서.
<laughs>
응? 내일부터 새로운 마음으로 또다시 걸어나가자.
진짜 방금 보기 싫은 한 사람이 좀 지나간 것 같은데. 아, 걸어 나가기 전에 잠깐 괜찮습니까?
뭐요? 아예.
<laughs>
뭡니까? 이토노코 형사님.
당신도 알 거라 생각합니다만 호즈키 토모의 수석검사님은 아직 구속 중입니다. 아,
그래서 말했지 않습니까? 괜찮습니까? 라고.
괜찮을 리가 없습니다.
네?
30분만 못 본 척 해줌세라고. 경비원들에게 두둑히 돈을 지워주기로 했습니다.
예?
<laughs>
에?
응?
설마. 예? 그 돈, 네? 뭐라고요? 안녕히 계세요.
역시 이토노코 형사님 입도 돈도 놓고 오셨네요. 말이 무슨 말이 이래. 참, 하하하. 그러니까 그 지불권은 잘 부탁드립니다.
아니요, 아니요, 안녕히 계세요.
야야, 미치루기한테 부탁해.
야, 나 우리 집 월세 낼 돈도 없어. 네? 에?
제 월급으로는 절대 무리입니다. 그런 거금.
거금?
<laughs>
뜨아, 아.
정말로 고맙습니다, 나루도 씨. 야, 니 의뢰 그 돈은 안 주냐?
아무래도 한 번만 더 외쳐두는 편이 좋을 것 같아.
모처럼이니까 다 함께 외치겠습니다. 아, 그거 좋은 생각이에요.
이스! <laughs>
이슴. 그러면 여러분 모두 함께. <laughs>
진짜. 이스!
오! 아.
오.
와, 이렇게 끝이 나네요.
와, 길었어요.
또. 아카네는 미국에 있는 지인에게 부탁하기로 했습니다. 초일류 검시관이니까 좋은 자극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번 사건으로 저도 검찰청을 떠나게 되겠지요. 하지만 또 다른 모습으로 반드시 현장에 돌아오겠습니다. 언젠가 꼭 함께 사건을 다루고 싶네요. 오, 다시 경찰로 돌아오시는 건가?
오. 후.
아이디어가 좋네요. 꼭 이 크레딧 다 볼 수밖에 없어.
그러게요.
오, 이야, 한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지 무지 걱정했습니다만 이번 건은 불법 수사에 대한 문책은 하지 않기로 했답니다. 이 이상의 감봉은 어느 의미에서 해고보다 더 가혹. 어쨌든 그런 식으로 결론이 났습니다. <laughs> 얼마 받고 사는 거예요? 나 이토노코기리 이제부터라도 멋있는 현장 형사로서 살아나갈 겁니다. 대체 얼마 받고 사는 걸까?
그렇구나. 돈을 들여 주고 있는 건 아니겠지?
<laughs> 이거 지문 그거죠?
그쵸, 그쵸. 후.
후 하고 보니까 이제 글씨가 나타나는 것 같은.
<laughs> 오랜만이다. 요새 업무는 딱 하나입니다. 현관 경비랑 비밀리에 경비수사대. 절대 이게 경비로 격하되었다는 의미는 아니지 말입니다. 오늘은 동료 승역이 저 대신 정문 경비를 하고 있습니다만, 하지만 언젠가 본 경관도 멋지게 수사를 하고 싶다입니다. 본 경관의 목표는 그 입고 먹고 형사님입니다요.
입고 벗고요? 이토노코 말하는 거겠죠? <laughs> 입고 벗고 형사님 뭔데?
입고 벗고 형사님이요?
<laughs> 빌리의 수다 하면 빌리 그 선인장 말하는 거 아니에요? <coughs> 뭔데? 아니 설마.
아, 무서워. <laughs> 무서워.
<laughs> 마지막에도 이렇게 나온다고?
마지막까지.
마지막까지.
무서워.
어?
오!
오! <laughs> 죽었어!
여기. 사건 일어났어요. <laughs>
죽을 때까지 춤만 춘다고 하는데 진짜로 죽었네?
네, 슬픈 운명이로. 슬픈 운명이고.
명을 다했어.
어우, <laughs> 아니, 들어가 계시는구나.
무슨 용무지? 스테이크 도시락과 점심의 결투를 즐기려는 참인데 교우씨가 전해준 도시락이지 감시실에 그이가 있는 모양이야. 헤이, 카우보이 대단한데 역시 멋지게 해결해 주었군. 밤이나에게도 살인미소를 되돌려준 것 같고 말이야. 가는 김에 빌리에게 물 좀 잘 주라고 전해줘.
제 할아버지가 키우고 있던데.
<laughs> 잘 키울 수 있을까? 자기 자신도 못 키우.
물 먹으라는 것입니다. 이러면서. 이제 한동안 교우님의 얼굴과도 작별이군요. 자, 이번에 새로 나온 나루호도 2단 도시락으로 괜찮으실까요? 1층 도시락은 쓰디쓴 패배의 맛, 2층은 달콤한 승리의 맛, 대역전의 맛이 꿈을 꾸는 수험생들에게 큰 인기지요. 아무쪼록 먹는 순서에 주의하시기를.
예?
<laughs>
제 이름이 달려있다면 저한테도 좀 들어오는 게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센티브가
마음대로 막 쓰시면 됩니까?
재판장도?
이번 사건 변호인의 마지막 말 저는 평생 잊을 수 없겠지요.
마지막 말?
그 젊은 변호사 어라 무슨 호도시였더라.
너무해.
저도 이 길에 들어선 지 이래저래 어라 몇 년이었더라. 어쨌든 슬슬 개증 시간이므로 이쯤에서 아, 나무 망치를 두고 왔군요. 그럼 실례하겠습니다. 무슨 호도시였더라.
마지막까지 씬스틸러.
호도 과자였던 것 같은데.
호도과자. 오. 후.
내 친구가 준 가루 이렇게.
오, 아유, 오랜만.
진짜 오랜만이다.
역시 시골 공기는 좋아. 여기 고향인가? 솔직히 가끔 듣고 싶어. 나로도 있음. 하지만 아직 안 돼. 영매사로서 자립할 때까지. 마요이님, 오후 수행이 시작됩니다. 네, 지금 가요. 그럼 나도 힘낼 테니까 언젠간 또 만나, 나루호도.
진짜 오랜만이다.
왜 이렇게 오랜만인 것 같냐.
내 친구가 준 가루 막 쓰고 있죠.
네. 막 쓰고 있지.
마지막이라고 이제. 다 탈탈탈탈 털어버리는 거죠.
후.
근데 마지막에 이렇게 막 등장인물들 쭉 나오는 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미츠루기? 미츠루기님. 아니, 저 미츠루기님?
아,
스트레이트 티를 가지고 왔습니다만.
내 친구 어디 갔냐?
<laughs> 어? 이것은?
설마
어?
마음의 소리?
어? <laughs> 결국 내기로 한 거야, 마음의 소리?
내 친구 진짜 마음의 소리 낸 건가?
일부러 배웅 나와줘서 고마워요. 뭐랄까 갑자기 미국에 가게 됐네요. 나루드 씨 정말로 진심으로 고마워요. 역시 외롭겠지만 저 힘낼게요. 이 책을 펼치면 언제라도 언니를 만나는 기분이 드니까요. 어?
어?
펼쳐야 하나 보죠?
아,
어.
아니? 돈? 아니, 아니.
<laughs> 우와. 경찰로 막 들어왔을 때 시절인가 봐요.
귀엽다.
그니까. 훈훈.
훈훈.
그래도 이 자매는 다행이네요. 계속 같이 있을 수 있게 돼서.
그러게요.
마요이는 <laughs> 와, 이렇게 역제 원이
근데 제 의뢰비는 아니.
<laughs> 끝난 거죠?
정말로 끝난 거죠?
끝난 거죠? 잠깐 나온 오!
역제 원!
오!
이야, 정말 길었습니다.
와. 자, 우리가 첫 번째 역전, 역전 자매, 역전의 토노사멘, 역전 그리고 안녕, 소생하는 역전까지 이렇게 역전재판 1을 끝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와, 수고하셨습니다.
봐, 제 거운에 뭐 있었다니까.
<laughs> 와, 제 소감은 정말 재밌었습니다. 솔직히요. <laughs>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 소생하는 역전이 앞에 네 편을 합친 분량이었어요.
그러니까
제 체감상.
지금 저희 유튜브에도 벌써 10화가 넘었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이게 나름 후에 추가된 특전이라고 했는데 거의 뭐 게임 하나의 분량이었던 것 같네요. 와. 네, 그래도 재밌었어요.
와, 2에는 어떤 인물들이 또 어떤 다양한 인물들이 나올지 궁금해지네요.
지금 보면은 이게 1, 2, 3 합본이라서 2도 있고 3까지 있어요.
자, 2에는 어떤 스토리와 인물들이 나올지 궁금해지는군요.
개인적으로 이걸 하면서 더빙이 너무 재밌었고, 오랜만에 연기하는 게 너무 재밌었고, 캐릭터들이 너무 다양하니까 별의별 목소리를 다 해본 게 너무 재밌었던 것 같아.
그죠? <laughs> 겹치는 캐릭터가 없는 것 같은.
그래서 개인적으로 하라바이.
아, <laughs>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아줌마. <laughs>
아라바이.
범인 하라바이 순경이옵니다.
<laughs> 농담도 잘하는구먼. 할아버지랑 아줌마가 같이 나오는 화가 없는 게 좀 아쉽네요. <laughs> 난리 났을 것 같아.
난리 났을 것 같은.
나츠미 씨도 있고
아,
어이! 어머, 지방 사람은 쪼잔하네요. 같은 표정 짓지 마라.
우자이 감독. 아무튼
그래. 私 감독이라고. 도노사면은 오래 서먹어 만든 거라고. 광.
겹치는 캐릭터가 단 하나도 없어요. 뭐 여자 캐릭터, 남자 캐릭터 다 통틀어가지고. 미츠루기도 처음에는 그냥 이렇게 빌런 느낌이었다가 좀 인간적인 면도 나와서 저는 최애캐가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목소리 연기를 하기도 했지만은.
어.
그리고 <laughs> 당신 나루호도랑 되게 <laughs> 생각 싱크로가 너무 잘 맞으셔가지고
아, 가끔 저도 놀라요.
<laughs> 나름 이제 재판 게임인데도 영매 이런 것도 나오니까 좀 신선하기도 하고 사실 좀 있기도 하고, 아, 뭐 이런 억지가 다 있어 이런 것도 있긴 하지만 그것도 좀 재미로 넘어갈 수 있었고 <laughs> 인기가 많은 이유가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이
이있음 이것도 계속 뇌리에 남고.
이있음이라는 이 대사가 왜 유명한지 알겠을 정도로 재밌네요.
너무 재밌고 되게 특이하고 그렇다고 또 추리 난이도가 너무 낮은 것도 아니고 개인적으로 마지막 저 소생하는 역전 저거는 진짜 어려웠어.
음흠. 그쵸.
길고 너무 어려워서. 그리고 지금 생각하면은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얘는 솔직히 최종 보스급 아닌가? <laughs>
그쵸. 거의 마지막에 그 이름 읊은 거 아니었으면은
치히로 씨 아니었으면은 못 이겼어 이거는.
아, 그러고 보니 저 우미오 캐릭터성도 대단했네.
<laughs> 아, 좀 아쉬운 게 제가 지금 다시 한다면 더 맛깔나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솔직히 말해서 1화랑 2화 때는 약간 좀 목소리 연기하는데 살짝 좀 창피함이 있어서
음흠.
뒤에만큼 그렇게 잘 이렇게 철판 까고 못했어. 좀 아쉽네요. 지금 한다면 좀 우메요 더 맛깔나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 나.
뒤에 다시 못 만나겠지? <laughs> 만날 일이 없겠지?
만날 일이 있을까?
저 보이 씨는 저 뒤에 만났었는데.
아, 여기 세도 신문 했죠.
<laughs> 맞아, 새도 신문하고. 그리고 개인적으로 음악도 너무 좋지 않았나요?
맞아요.
그러니까 되게 기억에 잘 남아 노래가. 딴딴딴딴딴딴 그 딱 추리 클라이막스 딱 들어갔을 때도 나오는 그 노래 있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딱 이제 상황이 역전됐을 때 나오는 그 노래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딱 헤매다가 알맞은 증거를 딱 제출하거나 모순점을 발견했을 때 나오는 그 노래.
<laughs> 딱
참 매력
이거는 얼른 2, 3화를 얼른 하고 싶네요. 근데 저희가 2, 3화는 좀 쉬었다 하겠습니다. <laughs> 너무 길기 때문에. 네, 역전재판이었습니다. 너무 재밌었고 진짜 진짜 너무 재밌었고, 약간 저희에게 목소리 이 더빙 플레이에 눈을 뜨게 해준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재밌었어요. <laughs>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저희는 이어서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뭐 더 하실 말씀 있나요?
그렇습니다. 나로도 가끔 나랑 생각이 잘 맞더라. 나도 가끔 놀래. 그래, 다음에 또 보자, 나로도.
하실 말씀 있냐 물어봤는데 게임 캐릭터한테 <laughs> 말씀을 하실 줄이야. <laughs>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역전재판 1 소생하는 역전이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